문제를 풀 때는 어, 쉬운 문제든 어려운 문제든 그 조건을 잘 살펴야 돼요. 키는 뭐냐면 등식. 문제에 나와 있는 이 조건들을 어떻게 해야 등식으로 전환할 수 있을까를 상상을 하는 거예요. 그 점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분석을 하는 겁니다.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어떻게 등식이 나올 수가 있을까? 오 킬로미터니까 쭉 이렇게 갔다고 치자. 시속 엑스 킬로미터 달다가 그 다음부터는 와이 킬로미터로 갔대요. 이 길이가 사 킬로미터고 이 길이가 일 킬로미터인데, 자, 그러면 어떤 등식이 성립할 수 있겠느냐 좀 상상을 해보면, 여기서 여기까지 간 시간, 시간 일이라고 할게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간 시간, 시간 이라고 할게요. 완주하는 데 걸린 시간, 완주 시간, 이렇게 두면 시간 일과 시간 이를 더하면 완주 시간이 되지 않겠냐라고 하면서 등식으로 딱 이 조건을 잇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할 건 뭐냐면 이 시간 일과 시간 이와 완주 시간, 이거를 문제에 주어진 변수로 만들거나 문제에 주어진 변수가 없으면 내가 그냥 변수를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완주 시간, 이 완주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따로 이 문제에 정해진 게 없잖아. 그냥 t라고 둬. 이렇게. 그럼 시간 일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겠냐. 거리가 사 킬로미터를 시속 엑스 킬로미터로 달렸으니까 x분의 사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거리가 일 킬로미터인데 시속 와이 킬로미터로 달렸어. 그러면은 y분의 일로 시간 이를 표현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공식대로 그대로 변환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된다 이거예요. 그래서 지금 완주 시간을 물어보는 거니까 이게 되겠죠. 답변자 중에 강동섭 씨가 잘 답을 내주셨는데 여기까지는 맞아요. 근데 이거를 이제 통분을 해 놓으셨더라고. 통분을 하려면 여기 y, y 곱하고 여기 x, 여기 x 곱해서 xy 분의 뭐가 돼요? 사와이 더하기 x 이렇게 통분을 하셨어요. 근데 이거를 표현을 하는데 아마 잘못 표현하신 것 같아. 플러스 x하고 이게 가로치고 xy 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강동섭 씨는 x 더하기 하고 사와이하고 xy 이렇게 쓰셨어요. 자, 이거는 어, 어떻게 볼 수 있냐면 x 더하기 사와이 xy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이거는 마치 x 더하기 x분의 사 이렇게 쓴 거랑 비슷해진단 말이에요. 아시겠죠?